유잼민입니다. 녹화 시작하자마자 세 줄 켜졌어요. 아까 전에 버그노와 프라인드 떴어요. 아, 진짜 그때 레전드인데 핑퐁 해가지고 좀 특성 많이 붙이려고 했거든요. 아, 근데 핑퐁 진짜 착하게 해가지고 저 못 썼어요.
좋은 것만 안 준다. 아니, 부부개가 여기였냐, 여기였냐?
아, 저 기억 안 납니다. 저 지금 럭벨 강하고 있거든요.
아, 여긴가 봐. 아, 이거구나. 아, 왜? 어, 야, 너, 나랑 나 같이 똑같은 타코였구나. 너 그거 버렸어? 팔았어?
응.
왜?
솔직히 돈적으로 쓸모가 없잖아.
완전.
나 원래 돈만 따지거든.
헐. 너 자리가 없는데?
뭐 좀 팔아.
아, 그럴까? 너 팔자. 아니, 비밀이 있네. 그러면 얘를 팔아야 되구나.
대규모 요거 만든 쌤이 미쳤어?
그 두 자리 비었어. 근데 세 줄이야?
까삐따는 마비가 좋게.
야, 근데 너 오늘 이벤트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Coco Fanto Elefanto.
괜찮아.
와, 코코판타다.
버그노만.
Lucky Block.
럭키블록. 와, 나 저거
Los Lucky Blocks.
저 사고 싶어요. 사고는 싶어요.
Los Lucky Blocks.
돈 없어?
아니, 살 거야.
<clears throat>
Los Lucky Blocks. Lucky Block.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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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살려고 했는데. 에, 저기요.
Lucky Block. Los Lucky Blocks. Lucky Block.
야,
Los Lucky Blocks.
여기 버려가네.
야, 럭키블록 디펜스다.
응?
Lucky Block. Girafa celeste.
어, 나 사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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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코다.
Blocks. Lucky Block. Lucky Block.
저 무슨 럭키블럭만 다 가져가네.
Strawberry Flamingelli. Lucky Block.
어, 너 빨리 얻어.
아, 아니, 뭐야, 저거? 아씨, 타코 같아.
Trippi troppi.
줄 알았잖아.
Trippi troppi troppa trippa.
너 빨리 사가.
그래서 타코블록, 타코블록, 타코블록.
Lucky Block.
야, 내 기지에서 가져가.
Los Lucky Blocks.
아니, 잠깐만.
Los Lucky Blocks.
아니, 기지에 공간이 없대, 씨.
Lucky Block.
어, 어. 야, 일단 나 이거
아, 뭐냐, 이거 나한테 왜 있어?
어떤 거?
트리피 트로피가 나한테 왜 있어?
어, 그거 예전에 럭블 까다가 트리피 트로피 살 수도 있어. 아, 치와와!
응?
아, 치와와야, 그만 나오자.
Pakramat Mamat.
넌 나가.
아, 잠깐만, 타코 그거 어딨어? 응? 내가 아까 타코 샀었는데?
삐삐떠 있다. 호호호호호호호호 0.5%짜리 떴다.
왜? 왜?
야, 씨, 대박인데.
왜 크랙 이벤트 나오니?
당연히 나오죠.
진짜?
응.
야, 이제 더는 못 나오겠다, 야.
어.
포기. 나 이거나 열고 있을게.
아니, 아까 전에 진짜 버거노 레전드였음.
아, 아이씨, 징그러운 거 떴네. 아닌가? 얘 뭐냐?
어, 야, 아우, 씨. 뭔, 아, 가장 안 좋은 거 뽑았니?
아이씨, 좀 팔까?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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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저것도 팔까?
어떤 거?
이거 분홍색에.
어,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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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나 지금 못 나가는데, 근데. 아, 진짜 너무 싫어. 야, 얘 럭키 블럭 좀 잘 뽑아라. 파이팅. 역시 개블럭 제가 어디 가냐?
Tralalita tralala.
저, 뭐 나왔는지?
사. 근데 뭐 나왔는데? 아, 좋아, 괜찮아. 사고 싶다.
어, 스키비 50 스키비디? 오씨, 이건 못 참지.
안 나왔는데?
제발 나한테도 스키비디가.
아니, 아니, 걔야, 오지 마.
왜?
야, 걔 싫어.
아니, 왜?
아니, 걔 오잖아, 걔 오잖아, 걔 오잖아.
아, 그 개가 그 개구나.
아이씨. 아이씨, 걔야, 오지 마.
걔 이벤트 이제 몇 초 안 남았어.
아니, 걔가 나한테 스키비디 나왔냐?
아니야. 오, 5%짜리 떴고.
아, 몰랐어. 야, 스키비디 어떡해?
5%짜리 또 떴고.
스키비디 나오냐?
아니, 안 나올 수도 있어. 이거 랜덤 서버 50개 뿌린 거라서. 세미 베이스.
왜?
세미 베이스.
열렸다고?
여기서 훔쳐.
훔쳐?
훔쳐.
타코 이벤트 끝났지? 아니, 타코가 아니고 그거. 쌤이 어딨어?
여기.
어디?
Trippi troppi troppa trippa.
여기서 훔치고 싶은 거
Sammini Spiderini.
어디?
훔쳐.
어디?
여기! 위.
여기?
어. 아니, 봐봐. 여기 계단.
아, 헐. 아, 잠깐만. 아, 가야 되는데. 가고 싶은데. 근데 못 가는데. 헐. 발레리나 노노노. 야, 이 이벤트는 좋다, 야.
Sammini Spiderini.
나 저 연필 가져가야 돼.
연필 필요 없긴 한데.
아닌가? 연필 나도 스파이더는 가져가야겠는데 니 가져갔잖아.
아, 오케이.
야, 뭐냐? 뭐냐, 진짜 뭐냐?
스냅. 꽃게 스냅이네.
아이씨, 꽃게 나와?
어.
진짜?
보통 스냅 치면 100% 꽃게 나와.
지방까지 들어와? 꽃게가?
가끔씩 그랬지?
안 돼.
나도 그런 적 많아.
어?
나도 그런 적 많아.
너 지금 중간에 뜨고 있니?
아니?
여기? 아, 쌤이 기지 가고 싶어. 쌤이 기지 가.
빨리 올라가.
됐어. 태어나 할 수 있어. 태어나 할 수 있어. 얘 걔들은 여기 올라오잖아.
이렇게, 뭐냐?
걔 오잖아. 걔 여기 있잖아 앞에.
아, 야, 일단 지금 공격 안 하는 것 같으니까 빨리 올라가.
싫어. 걔 무서워. 아, 쌤이 없잖아. 아, 걔잖아.
아니, 좀 개 좀 그만 무서워해.
아니, 너무 싫어.
야,
응.
그냥 받아들여.
아, 싫어. 나 진짜 너무 못 받아들이겠어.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진짜로. 끝났어?
아니?
아씨.
스핀 돌려, 돌려. 뭔가 나왔는데.
나왔어?
나온 것 같아. 어, fishing rod.
뭐가?
낚시하자. 여기서 운 좋으면 캐피타나 모비릭 또 나온대.
깨끗하냐. 여기 안에서도 혹시 낚시할 수 있나?
응.
Squala nana.
안 되는데?
아, 거기 안에서 두고, 아, 될걸? 아씨, 안 좋은 거 떴네.
Trippi troppi troppa trippa.
스키비디 좀 있으면 나온다는데?
아, 그거. 랜덤 서버.
아, 새 이벤트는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원래 crab 이벤트.
아, 큰 이벤트 없지?
아니?
아이씨.
아, 없어, 없어.
있잖아.
없는디.
있지. 있잖아. 거짓말 치지 마.
개들이 없잖아!
진짜?
응.
걔 생길 것 같은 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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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떴어, 떴어, 떴어. 아니네, 아니네. 뿌려준 거네.
뭘 갖다? 아, 그것도? 그것도?
스키비디 특성.
떴음?
어.
응, 떴다고?
그리고 이게 스키비디 특성 뿌려준 거야. 응?
아, 이거네.
응? 스폰드라고?
이거 스키비디 생긴다.
이거는 모자 서버에 뿌려준 거래. 어, 복원으로 좀 썸네일 좀 빨아 먹어야겠는데? Raining Rock Block
나 lucky block 살 거예요, 내리면.
or Skibidi Lucky Block.
아, 스키비디 lucky block?
저 뭔 뜻인지 바로 이해했다.
야, 꽃게 나오기 12분 전에 나오는데? 2분 전인데? 왜 12분 뒤면 꽃게 나오잖아. 아이씨.
Lucky Block.
일단 사.
어, lucky block 뿌려준다.
아, 사지 마, 이거.
왜?
이건 브레인겠지.
Los Lucky Blocks.
나 이거 사야 돼. 이거는 안 사나?
Los Lucky Blocks.
아니, 이거. 아니, 근데 좋은 것만 뜨는데 저거 다 사고 싶다.
Lucky Block.
야, 일단 lucky block들 사.
Lucky Block.
여기
Los Lucky Blocks.
이거 사.
너 이쪽 라인 사.
Lucky Block.
못 사면은 말해줘.
Lucky Block. Lucky Block. Lucky Block.
아니, 정말 사고 싶은데 자꾸 못 사.
Lucky Block.
내 거예요. 얘가 안 돼.
안 돼!
왜?
아씨, 들어갔나?
알았어, 나 뭐 하나 먹힐 거야.
Lucky block.
아, 괜춘, 괜춘. 어차피
Lucky block.
나 럭키블록 먹고 싶었는데.
내 거 lucky block 훔쳐가.
몇 개 가져갔음?
나 거의 다 기지 꽉 채울 만큼. 나 빨리 가져가셈.
오케이. 너 기지가, 너 기지 어떤 기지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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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아, 도복이야?
응. 아, 이게 두 개인데. 나 딱 두 개만 깔게.
야, 너 토끼 눈싸움 진짜 예쁘다. 여기야?
아, 나 딱 세 개만 깔게. 아니? 어, 맞아. 여기야.
못 갔어?
두 개 깠는데, 둘 다 망했어. 일단, 2층에 있는 거 가져가. 각자 세 개.
이벤트, 아, 네, 이거?
어.
너 이거 왜 깠어?
아우, 너무 빡쳐가지고. 어, 빨리, 빨리 훔쳐가.
사탕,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야.
지금 내 기지에 있는 거.
너 이벤트 1시간 동안 해?
것도? 아, 지와와, 지와와.
야, 내 기지.
야, 혹시 못 뜨면 알려줘.
응. 오케이.
아이시카드드, 가고르.
너 깐다, 깐다. 기지로 간다.
간다. 컬.
아!
지와와, 지와와.
야, 이거 팔아?
응, 팔아.
Cacasito Satalito.
안 좋은 것만 뜨네.
One more snap, guys!
그게 뭔데?
한 번 더 스냅한다고.
뭐? 순해?
어, 어.
꽃게?
그렇게 날 수도 있지 뭐.
애들 꽃게 나오니까 안에 들어가 있을게.
야, 꽃게는 집 안까지 침입해.
그래. 아, 개미 지나간다. 애들 꽃게 나오겠다.
멕시코 스냅.
너 꽃게 나왔냐?
어, 라쿠카라차 나온다.
꽃게는?
있어.
아이씨.
요거 특성 아이콘이 있거든? 근데 거기에
야, 니가 사서 책상에 붙여줘. 너무 힘들어. 너무 징그러워, 애들.
La cucaracha.
바퀴벌레.
응?
바퀴벌레 떴다.
너 내 거 얼마나 붙여놨어?
La cucaracha.
어떤가?
너가 나 대신 사주겠다고 한 거 있잖아. 그거 다 가져갔나 내가?
나 못 샀는데? 야, 피냐타, 피냐타 때려, 피냐타.
어? 그런데?
요거.
뭘 때려?
피냐타.
Coco Fanto Elefante.
피냐타가 뭔데?
요거. 저거 위에 달려있는 거.
그걸 왜 때려?
요거 때리면 보상 줘.
아, 근데 못 나가고.
아, 좀 용기를 내서 나와봐. 쟤네들, 어쩔 때만 때리지 많이 안 때려. 아, 벌써 가요, 쌤이네?
제발 가주세요. 꼭 싫어요.
아니.
특성만 많이 붙였고 가주세요.
아이씨, 근데 크랩도 특성인데.
그래, 특성은 싫어.
아, 참고 핑퐁하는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크랩이다.
왜?
아, 밑태양광. 자꾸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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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린 다음에 때린 다음에 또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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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때린 다음에 또 때리잖아.
저거 좋은 거 아니야? 저 플라이드?
어?
저 감자 좋은 거 아니야? 감자튀김?
어.
사줘. 제발. 부탁이야.
어, 오케이. 10만 원.
어?
10만 원.
뭐가?
감자 하나에.
응.
버거노와 프라히노. 햄버거 감티
Giraffa celeste.
합쳐서 10만 원.
10만 원 주라고?
응.
얼만데?
그 정도로 비싸.
아, 언제 끝나? 아, 진짜 너무 싫어.
야, 채연아, 채연아.
가셨어?
어, 갈걸, 이제?
그럼 크랩도 끝났나?
끝났을걸?
아닌데?
Treno Struzzo Turbo 3000.
라쿠카라차가 있잖아.
아, 조금 이따가 끝나겠지, 뭐.
아, 에바야.
어?
에바야.
Coco Fanto Elefanto.
이게 좋은 거 안 좋은 거가.
야, 채연아, 채연아, 나랑 그거 듀얼하자. 공서브로 이동되잖아.
응.
내가 너 거 그 내 부부 계정에 옮겨둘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문 열어놔야죠.
왜?
아, 열어놔. 아, 그래야지 뭐 좀 옮기지.
아, 옮기러 왔구나.
아, 잠깐만. 나 너한테 친추 안 걸었다. 인맥 추가.
야, 근데 이거 두 개랑 저거 거래해주면 안 돼? 그 노마야 스팟?
안 돼.
왜?
이거 지울 때 걸 거야.
아니.
일단은 꼭 옮겨야 되는 거 말해봐.
일단 라바카 두 개에 라그란데.
잠깐만.
라그란데랑 그리고 발레리노 로로로.
잠깐만. 근데 발레리나 로로로는 굳이?
그냥 귀여워. 나중에 퓨즈 돌리게.
근데 지금 퓨즈가 없는디.
나중에.
아, 생기려면 한 달 걸리는디.
조용히 해.
아, 오케이. 우후.
야, 너 이벤트 끝나고 다시 잘 거야?
당연히 자야지. 자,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봅시다. 유바!